대용량 A3 문서 세단기 PK 삼공삼일. 삼백십 밀리미터의 넓은 A3 사이즈의 투입폭과 일 회 최대 십오 매까지 세단합니다. 이 곱하기 십오 밀리미터의 보안 일 등급 세단으로 개인정보 유출 걱정이 없고 씨디카드 또한 잘게 세단합니다. 오십오 데시벨의 저소음 모터로 소음 걱정이 없으며 역회전 기능으로 세단 중인 문서를 다시 빼낼 수 있습니다. PK 삼공삼일은 다른 제품과 다르게 최대 연속 세단 한 시간을 자랑합니다. 전원을 켠 후 구십 초간 미작동 시 절전 모드로 전환되어 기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. 팔십 리터의 대용량 서랍식 파지함으로 세단물을 간편하게 비워낼 수 있습니다. 전원선을 꽂고 바로 옆에 있는 전원을 켜준 뒤 조작부에 있는 전원까지 켜줍니다. 세단할 문서를 넣어주면 그대로 인식하고 세단합니다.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.